오늘 만들 요리는 새콤달콤 맛있는 비빔국수예요. 먼저 양념장을 만들어 줄 거예요. 고추장과 고춧가루를 넣어주세요. 간장과 올리고당을 넣어줍니다. 설탕을 넣어주시고요. 매실액과 식초를 넣어주세요. 다진 마늘도 넣어주시고요. 깨를 넣어주세요. 잘 섞다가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둘러주세요. 고명으로 올라갈 재료를 손질해 줄 거예요. 사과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. 오이도 채 썰어주시고요. 깻잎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끓는 물에 소면을 삶아주세요. 면이 달라붙지 않게 저어주면서 끓여주세요. 팔팔 끓기 시작하면 면이 잘 삶아지게 하기 위해 물을 끼얹어주세요. 한 번 더 끓기 시작하면 물을 또 한 번 부어주세요. 한 번 더 끓으면 불을 끄고 면을 물에 헹궈주세요. 잘 헹군 면을 볼에 담아 미리 만들어둔 양념장을 넣고 버물러줍니다. 잘 버물러진 비빔면을 그릇에 담고 위에 고명을 얹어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된답니다.